하지만 한글을 싫어하면 안 돼. 글을 쓰는 거, 글을 읽는 거, 읽고 쓰고 자체를 즐겁게 해줘야 돼. 한글 공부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전 시간에 또 이어서 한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우리 아이 한글을 어떻게 뗄 수 있을까? 사실 초등학교 가기 전에 한글을 떼주고 가는 건 되게 중요하긴 해요. 학교 수업 자체를 잘 따라갈 수 있어야 되고, 뗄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세 가지로 접근할래요. 첫째는 한글을 할 때 아이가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책을 고를 때도 독서 목록 리스트 엄마 어디서 구해와갖고 아이를 그거에 맞춰서 책을 읽게 하는 거는 정말 아니라고 봐요. 자연스럽게 아이가 책을 골라서 그 책을 재미있게, 마찬가지로 저도 한 예를 들면 저도 입시 컨설팅을 하면서 의대 간 친구들, 서울대 간 친구들, 뭐 스카이 친구들한테 너 언제 한글 뗐어? 매일 물어봤었어요. 그때 항상 듣는 게 천차만별이에요. 저는 한글도 못 떼고 갔어요. 저는 한글을 여섯 살에 뗐어요. 일곱 살에 뗐어요. 다 다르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가 한글을 떼고 가는 건 중요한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전 시간 했잖아요. 그럼 아이를 어떻게 접할지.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를 한글을 잘 떼게 하기 위해서 빨리 뗀 엄마한테 많이 연락도 해봤고, 그러다 보니까 아는 이제 영어 선생님이 저희 지인 영어 원장님께서 신땡 아파트 카드를 줬더니 우리 아이는 한글을 빨리 뗐다? 이 말에 제가 꽂힌 거예요. 그래서 신땡 아파트 카드를 갖다가 우리 아이, 저는 딸 둘이에요. 근데 첫 아이가 좀 공주 공주예요. 완전 공주 아이인데 공주 같은 아이한테 제가 신땡 아파트를 내밀었더니 어, 너무 시-, 처음에 놀라는 거예요. 어, 왜 이런 귀신 막 나오잖아요, 신땡 아파트가. 그래서 저는 사실 좋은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그 아이가 신땡 아파트 좋아했으니까 호기심을 갖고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럼 우리 아이도 좋아하는 걸 좀 보여줘야겠다. 그 대표적이었던 게 저는 이제 공주, 공주 아이니까 공주, 핑, 뭐 핑이나 아니면 공주들이 나오는 카드나 이런 색칠 공부를 사다가 글을 좀 알게 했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호기심을 갖고 한글에 대한 관심, 재미를 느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가지고 한글을 접해줘라. 그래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막 자동차 좋아하잖아요. 자동차 카드, 낱말 카드 같은 거 막 보여주고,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예쁜 꽃이나 이제 아무래도 성향이 있어요. 이제 이런 그림 같은 거에서도 공주 그림, 그리고 그 글씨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게. 그래서 첫 번째는 아이 성향을 파악하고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한글로 접해줘라. 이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그런 엄마 있어요. 성격이, 성격이야 이건. 성격 어쩔 수 없어요. 성질이 좀 급하거나 아니면 미리 해야 돼. 미리미리 해야 돼. 그래서 네 살 때부터 우리 아이를 공부를 시켜야 돼. 엄마표로 난 시키고 싶어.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깔도 그렇고 또는 소리. 청소기. 만져보기도 하고 청소기를 직접 듣기도 하고. 그래서 듣고 말하고 읽고를 자연스럽게 네 살인데 불구하고 학습지에 아까처럼 이렇게 막 책을 막 읽혀주고 계속 읽어준다고 들리지 않아요. 보이지도 않아. 그래서 몸으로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두 번째예요. 왜? 아니 빨리 하고 싶은 엄마는 빨리 해야지. 어, 어쩔 수 없어. 그죠? 그렇게 해서 일찍 시작해주는 엄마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아이가 직접 느낄 수 있도록. 그 다음 세 번째, 저는 이제 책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육 세, 칠 세 정도의 아이인데 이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어떤 책을 고르냐. 그래서 아까처럼 왜 리스트 가지고 엄마가 하나씩 하나씩 애 읽어줘요. 그리고 계속 책을 읽어줘. 근데 불구하고 아이가 책에 흥미가 없어. 저도 이제 상담하다 보면 특히나 초등 엄마들의 대부분 상담의 질문은 아이가 책을 싫어해요. 우리 남자애 특히 싫어요. 아니, 남자 여자 없어요. 여자애도 싫어요. 책 읽기. 맞아요. 근데 책을 왜 읽기 싫은지를 고민해봐요. 아이가 좋아하는 걸 시키면 싫지 않아요. 근데 싫어하는 걸 하게 되면 싫을 수밖에 없어. 좋아하는 게 뭔지를 잘 파악해봐야 돼. 그다음 또 하나, 음, 재밌는 책을 먼저 접해줘야 돼요. 재밌다는 게 뭐냐. 자, 우리 대다수 육, 칠 세, 뭐 팔 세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요? 뭘까요? 똥이에요. 똥. 아이들은요, 똥 얘기만 해도요, 까르까르까르 웃어요. 친했던 친구, 안 친했던 친구도 똥 하나로 결성이 되거든요. 친해져요. 그것처럼 아이한테 똥, 똥, 그렇다고 막 똥을 보여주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렇게 똥이 있는, 똥이 있는 책 같은 거 있죠? 이런 책들을 아이들한테 접하게 해주는 것도 헛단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엄마는 그런 말 하지 마. 나쁜 말이야. 똥이 왜 나빠요? 똥 나쁘지 않죠. 아이가 똥에 대해서 왜 긍정적인 거냐? 우리 아이들이 처음 태어나서 맛있는 걸 먹으면서 먹는, 이 먹는 즐거움을 알죠. 근데 우리 아이들은 싸는 즐거움도 알아요. 그래서 똥 자체는 행복이야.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는 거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아이들이 막 말하고 노는 거예요. 그걸 활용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그래서 책을 스스로 뽑아서 스스로 읽고 엄마와 함께 한 페이지는 엄마가 한 페이지는 아이가 읽으면서 읽으면서 처음에 잘 못 읽을 거야. 하나씩 알려주는 거야. 이 글자가 뭐야? 이 글자가 뭐야? 그럼 그 글자가 아이 기억 속에 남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한글은 체득하는 거야. 어머니들, 한글이요 평생 가요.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저 고등학생 상담 많이 하잖아요. 고등학생 애들은 얼마나 맞춤법이 정확할까요? 그렇지도 않아요. 맞춤법 많이 헷갈려해요. 물론 어린이에서도 헷갈리는데요. 뭐 완전 학습을 하기는 어려워요, 한글은. 하지만 한글을 싫어하면 안 돼. 글을 쓰는 거, 글을 읽는 거, 읽고 쓰고 자체를 즐겁게 해줘야 돼. 그 첫 관문은 바로 초등학교 취학 전, 입학 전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아이 성향 파악하기. 두 번째, 아이가 이제 좋아하는 거를, 좋아하는 걸로 접근해라. 그 다음 세 번째는 책을 고르는 것도 아이 성향에 맞게 이렇게 골라주시면 자연스럽게 한글은 떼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